한국에 너무 힘든 사람이
에?
친구야.
자, 한번 이용하자.
그 제일 냉동실에 첫 번째 칸에 그 꿀소라 있고
하늘에 결장이 다니 안 하나.
이거 시청자 한 명 늘려줍니까 이게?
어?
늘립니까?
그거는 벌써 버리면 안 된다.
시청자 한 명 늘립니까?
냉동만두 그거는 살려놔라. 냉동실 그대로 넣어놨다.
그 광고 한 100원이라도 올릴까? <laughs> 5만 원, 5만 원 되면 인술 된다니까 그걸로 한잔 해야지 그래.
냉동실 된다. 냉장실 꿀소라하고 만두하고
인민교실나가지고 눈이 많이 부었어.
초카리한테 내가 대신 들어가니까
그다음에 다른 거 아니야. 아니, 첫째 칸에 넣어놔라. 그건 살려놔라.
네, 시원하게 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내고 왔을 거 아니야.
뭐 하러 왔다. 아니, 오늘 그 수업 바꿨다. 수요일 날 애들 일찍 같이.
할 게 없던데 너무 잘하더라. 야,
오늘 냉장고 청소하러 오고.
그 요한은
꿀소라는 또 언제?
야, 놀아, 놀아.
어제 홍보까지 우승하고 왔.
이거 저 동희한테 받은 거다.
아,
그래도 버려.
냉동방인데.
그렇지, 이제
좋아. 문화성 좋아.
그지.
와우.
네트에 꽂아 그냥.
알겠어요. 보니까 이거 많이 느리네. 조금 느리네. 많이 느리네.
네, 지금 난타 치고 있습니다. 나이스.
여보세요? 중계 켰어요, 형님.
어.
네, 켜놨어요. 지금 난타 치고 있거든요.
카드 그런 게 없다 우리.
끝내는 잘하네, 시원하.
그냥 버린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통에 버린다. 음식통 있다. 그대로 112.
약간 몸이 깨끗하네.
니 지금 우리 뭐 잘하니?
처음하고 안 진짜 재밌었는데.
또 심판 어디 갔나?
뒤에 있어.
아,
시청자 몇 명입니까, 이게?
3명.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 광고는 다 봐야 된다.
현재인가 보고 있어요.
야, 야.
몇 보내서 보이소, 빨리.
어?
몇 번 보내서 시청자 늘리면서.
맞네.
광고도 보고. 욕 마음으로 빨리 접속해라.
5만원 되면 한 잔이다.
정선생님이 요새 한 몇 분 치고 아이가?
예.
몇 분 치고? 그때 은율님한테 은율님하고.
아, 자이씨가 심파이가.
어? 이거 약간 늦네.
그러지.
아.
광고 스킵 안 하고 다 보겠습니다.
<laughs>
10시 20분 경기, 10시 20분 경기 한상원 강준호, 마산필드 김광혁 김주성, 에이스 김두열 한강희, 안남 김용원 김재민, 경남 박상규 신재환, 창원대상 정윤식 강용화 출전 챙겨주세요.
그래도 요즘에 대회는 많이 안 기다려줘. 빨리빨리 해버리니까.
10시 10분 경기 출전 챙겨주세요.
아까 최고 시청률 5명이었다. <laughs> 어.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이게
니께 더 늦나? 요쪽보다. 방금 요는 목소리 들리던데. 야.
갑니다.
어어.
요 팀은 이겨.
어?
요 팀은 이겨.
맞지? 치는 거 막 클리어 치는 거 보니까 왜 한 명 어디로 사라지노? 어? 한 명 어디로 사라지노? <laughs> 잘했다.
끊어, 끊어. 이철아, 끊어. 서브 넣을 때 끊어.
<laughs> 아, 자, 파이팅!
알려야.
나이스!
그래. 좋아, 이철이.
1-0. 와, 아이구나. 1대1. 1대1입니다.
그래. 이철아, 왔다.
아이! 2-1. 2대1. 오케이. 3대1.
오케이. Nice, nice, nice 서브, 나이스 서브.
나이스.
4대1. 클리어가 또 짧은데.
클럽에서 저거
아, 저거를 또 돌리려고 또.
4대2. 4대2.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번 안 좋아. 더 좋고.
아야, 안 건드려야 되는데. 4대3. 예. 5대3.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아, 그래 좋다.
아우,
나이스.
오케이. 6대3.
영철이 많이 그랬다.
영철아, 끝나라, 끝나라.
오.
영철이
클리어 좋아. 아, 7대3.
영철아, 끝나라, 끝나라.
영철이 꺼내죠.
끝나라, 끝나라, 끝나라.
영철이 꺼내죠.
오른쪽에, 오른쪽에.
우리 배 말리듯이.
끊었어요. 끊었어요.
아웃. 9대4.
아이 쫄깃쫄깃하네.
오케이. 이제 9대4. 이제 9대4입니다.
나이스. 역시.
나이스. 아야.
안 돼, 나빠. 그러면 안 돼.
9대5. 9대5.
그래.
9대5. 아이고.
맞아. 그래, 좋다.
좋다.
그래, 그래.
좋다. 오호.
와.
꺼내죠, 꺼내죠.
9대6. 9대6.
좋다. 푸시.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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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나이스.
그래.
대용 맞네, 대용.
10대 6.
아우, 잘한다.
클럽이 제일 못하는데.
10대 6.
클럽 호바이야.
어허.
오, 오.
벽 좋고.
그래, 그래.
오케이. 11대 6.
대용이네, 대용. 다운, 다운, 다운.
아홉. 그렇지.
영철아, 물 한잔 물어, 물 한잔 물어.
12대 6.
그렇지.
오, 좋다.
오.
오. 오, 에이.
아, 아,
12대 7. 12대 7입니다.
이거 하나 보이죠? <laughs> 저 보고 있습니다. 있어, 역시.
나이스.
아. 아, 아, 아.
살아있네.
13대 7.
살아있어. 16구역 무시 못한다.
오케이. 아, 깼죠. 14대 7. 14대 7.
그 선수 지금 탐나는데.
아이고. 14대 8. 오, 나이스. 14대 9.
인천 약점 하나.
나이스.
오케이.
어야.
오, 좋다.
15대 9. 나이스 서브. 아이고, 밀렸다.
아, 오.
넘어. <laughs>
저 간절함.
15대 10.
어? 쳐보는 거 봐. 저 간절함.
저 누구한테 봐도 그거는.
오, 우리 매야.
나이스.
아이.
아. 15대 11. 오케이, 나이스.
오, 다행이다. 와, 나이스.
오.
그래.
자, 16대 11로 돌았습니다.
혼자는 요즘 애들이 잘 치는 것 같아. 나이스.
인철아, 조금 더 야리라.
후 불면 안 됩니다.
조금 더 야리라.
후 불면 안 돼.
콩 처먹는 줄 알았다. 콩 먹는 줄 알았다.
16대 11.
진짜 신고 하는 거야 이거.
오. 그렇지. 빨리 잘해. 그렇지. 다시 잡고. 그렇지.
좋다, 좋다.
나이스.
좋다.
나이스.
그래. 와, 클럽이 저리 치지.
17대 11. <laughs> 17대 11. 오늘 준비가 빠르다. 그렇지. 때리고. 그렇지.
그래.
좋다.
나이스.
그래, 그래, 형님.
정행이.
18대 11.
아, 도리가 조합이 딱 좋다.
18대 11입니다.
한상이 좋아.
그렇지.
아이.
아우, 아. 18대 12.
내 안 나가는 겁니다.
오, 나이스. 잘 돌리는데. 19대 12.
왜 안 나가셨어요?
그렇지.
당연하지.
아, 높다.
항상 좋다라.
20대 12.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그렇지.
그래.
오호호, 나이스.
어, 좋아.
나이스. 빨리 빠지고.
그래. 자, 잡고, 잘 잡고. 아.
걸렸나? 아.
느낌이 구멍을 알긴 알았는데.
어, 이제 몰빵 들어간다.
<laughs>
에이.
20대 13.
그래서
오, nice, nice, nice.
아, 형님.
실수했다. 에이스 안 주고.
21대 13. 그렇지.
때리고.
그렇지. 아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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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좋았는데.
세리에 쟁 이거.
21대 14. <laughs> 나중에 음소거 다 해야 돼.
후일 경기는 배장 심판이었습니다.
아, 아까봐라.
나이스. 맞다.
그렇지.
아.
22대 14.
너무 좋아.
이거 봐, 선수가 없노. 어, 나이스. 그렇지.
아, 수비 좋아.
오.
Nice, nice.
그래.
23대 14.
상당히 낫네.
10년 구력은 틀리네.
약간 그래.
빨리 빨리 고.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커트.
아, 좋아.
백 좋고, 오호, 역시, 오호, 백, 오호, 오호, 마무리, 마무리.
그래. 그렇지. 인철아, 그렇지. 인철아, 그렇지. 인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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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철아.
오케이. 25대 14.
오,
아이가 24대 10, 24대 10, 24대 14.
꿀물.
다음은 안 들려.
그리다.
야, 이게 마지막 경기 아이가.
아, 아, 재밌네. <laughs> 왜 찍대 누나?
뭐 결승전으로 치고 있나?
아, 저거 아프리카 있는데.
쓰레빠 신고 앉아있을 때 바로 갔다.
나중에 동영상 다운받아가면 된다. <laughs>
아프리카 다운받아야지 형님.
그 내가 유튜브 올리나 볼게.
유튜브로 올라간다.
형님 유튜브 올리 있어 저거.
그걸로 봐라 그냥.
이런 경기는 올려야 된다.
그것도 수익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안 올라가 이것도 유튜브 올리는 것도 안 올라가요.
아니, 그런 건 없다.
10시 40분
유튜브는
유튜브 올려서 구독자 많아지고 뭐
경기, 10시 40분 경기
뭐 그러면
조회수 많아지면.
들어가겠습니다.
광고가 들어와야 돼.
메트로 조소라 이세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북면 이영진 양영민, 무안 김수만
아하.
25대
용태 형님 멘탈
김도영,
14.
나갔어요.
사고스마일 박은희 이서연,
또 사람 존나 잘하는데.
야.
용원 전원주 이혜진, 부엉이 강성명
존나 잘하는데. 좋다.
<laughs> 지금
이영준,
야하!
공략하려고 하는 거.
북내 김민진 김나래, 석동 김보경 남성진 출전 챙겨주세요.
26대 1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0시 40분 경기 출전
그렇지.
그래.
챙겨주세요.
그렇지.
와, <laughs> 저 와 이러노.
하.
잘한다.
오늘 공격 플레이 만들어주네.
인철아, 그렇지.
아깝다 아깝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하, 칭찬하면 안 돼, 칭찬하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인철아, 괜찮다. 인철아, 괜찮다.
아하.
괜찮다.
26대 15.
나이스!
그렇지.
그래. 너무 잘 치는 거 아이가?
27대 15.
소주 사야 되겠네.
그래.
동작이 간결한.
나이스!
오케이.
오.
와. 야, 인철아 너무 잘한다.
<laughs> 28대 15.
서브 좋고. 오호, 준비!
그렇지. 그렇지. 와. 아.
받아줘야지.
인철아, 네가 가야 돼, 그거.
28대 16.
저거 대생일 건데요.
아니다 아니다.
<laughs>
인철이가 복귀가 안 됐어.
네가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인철이가 복귀가 안 됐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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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나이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29.
점수 많았는데.
16강 전에 개발랐대네.
29점. 근데 저 몸이 안 풀렸다 이거. 첫 게임이야.
나이스!
아이.
아하!
형님, 괜찮아, 괜찮아. 계속, 계속 그렇게.
<laughs> 그래야 빨리 집에 가지.
다음 경기는 11시.
어? 바로 아이가? 또 1시간 가야 되나?
아니, 8강부터 바로.
아, 11시 경기라는데.
좋다, 수비 좋다.
나이스. 아, 저 와잖아.
준비, 준비, 돌지 말고.
아, 형님, 좋다, 좋다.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니, 경기하다가 왜 뺑뺑 돌냐고. 그거 좋지.
왔다.
형님, 때려, 때려, 그냥. 때려, 그래.
그렇지.
그래.
31대 17로 경기 종료됐습니다.